셰프크루! 안녕하세요. 호주 요리 유학 이민 취업 전문 셰프크루 대표 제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조평식입니다.
음, 오늘 이제 술 한잔 하려고, 네, 갖고 와가지고, 네, 잘, 잘 먹겠습니다.
아이.
음, 음. 좀 먹고 올 때 간단하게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저는 조평식이라고 하고요. 저는 이천십팔 년에 이제, 이제 네, 일월에 통해서 이제 셰프님 통해서 유학을 시작해서 이제 셰프로 왕성히 활동 중입니다.
일월달, 이천십팔 년 일월에 왔죠. 아, 어, 좋은 소식을 들고 왔어요.
네, 어,
이천십팔 년, 그러니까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맞죠? 어떻게 보면 딱 거의 이십사라고 쳐고
네.
일팔구 영주권이 나왔습니다. 축하해요. 축하해요. 아, 너무 축하해요. 어, 사실은 여러분들 그거 아시지 않습니까? 일팔구로 영주권을 딴다는 거는 사실은 이제 코로나 이전에 불가능한 일이었다.
거의 없다고 보는 게 많았다.
아, 근데 이제, 이제 코로나 이후에 일팔구가 이제 좀 이제 쿼터가 늘어남으로써 많은 사람들이 일팔구를 받았고 일구공을 받았고, 그래서 평식 셰프님이라 부를게요, 이제.
아, 감사합니다.
네. 셰프님이 거의 넣, 넣었을 때 거의 언제, 언제 로찌 됐어요?
제가 런치를 한 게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초였습니다.
한 일월, 한, 뭐, 한 일 년 그래도 한 삼 개월? 이 개월 정도 걸렸네요.
예, 예, 네, 네,
그러고 나서 일팔구 승인을 받았고 육 년 만에 영주권자가 됐네.
네. 운이 좋았습니다.
<laughs> 몇, 몇 점에 근데 들어갔어요?
<laughs> 제가 칠십 점에 넣었습니다.
아이엘츠 점수가 그러면 칠 점 영 each band?
칠 점 영에서 사실은 조금 모자라서 이치육이었습니다.
어. 아, each 육으로 칠 점 영 해가지고, 아, 얘 이제 평식 셰프님, 어, 평식이는 이제 경희대학교 호텔 서비스 조리학과를 나왔어요.
네. 네. <laughs>
예, 제가 전 영상 이제 여기 보내드릴 테니까 전 영상에 보면 진짜 호주 처음 왔을 때 경희대학교 사 년제를 졸업하고 또 호주 유학을 오느니 막 사 년제가 좋느니 이 년제가 좋느니 막 요런 영상을 찍었는데, 야, 이제 지금까지 이렇게 달려왔네.
네.
예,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뭐 이제 저한테 이제 얼마 전에 또 이제 일팔구 승인 났다고 이제 연락 오신 많은, 많은 분들을 또 이제 촬영에 또 모시고 싶지만 대표적으로 이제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렇죠. 가장 이제, 어, 섭외하기가 상대적으로 편하기 때문에.
네. <laughs> 아니, 개인적으로 좀 친분이 있어서, 네, 좀, 예.
네. <laughs> 아유, 그러시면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일단은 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건데, 저는 유학원이지 않습니까?
네.
또 학생이고, 난 유학원이고 넌 학생이야.
그렇죠. 네.
근데 이렇게 오래 보잖아요. 사실은 우리가 굉장히 오래 보고, 그 다음에 대부분 뭐 졸업한 이후에도 저희가 뭐 계속 연락하고, 또 졸업 이후에 또 뭐 직업적인 거나 아니면 진로적인 거나 맨날 상담하고 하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거의 한 십 년 보는 것 같아.
그렇죠. 네.
기본적으로.
네.
아니 뭐 뭐야 뭐 계속 계속 보기도 하고.
이제 뭐 처음 봤을 때로 치면은 이제 이천십칠 년이죠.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그렇죠. 예.
수속은 이천십팔 년 일월에 했지만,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좀 이렇게 저희가 좀 오래 보고, 그 다음에 뭐 영주권을 따는 것도 많이 따는 거지만, 이제부터는 영주권이 땄다고 해서 뭐 크게 달라진 게 없잖아요, 맞죠? 뭐 휴,
생각보다는 크게 달라지는 게 없어요.
예, 뭐 약간 휴가를 좀 자유롭게 갈 수 있다. 그 다음에 비자 좀 걱정이 없다. 뭐 이 정도지.
네. 마음이 조금 편안하다 정도죠.
아, 마음이 좀 편안하다.
예.
네. 그리고 이제 주위의 시선이 좀 부러움을 좀 받는다.
그렇죠.
뭐 이 정도.
네, 그렇죠.
<laughs> 네.
<laughs> 사실 그게 조금 크긴 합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희가 굉장히 이제 유학원이라 그러면 사실은 사람들이 등록을 해서 이제 거의 이제 거의 대부분 연락을 안 하고 이제 끊기는 기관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셰프크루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오래 갑니다.
네, 네, 네.
저희가 또 요리, 유학, 이민, 또 취업, 또 진로, 삶, 어, 나중에 또 이제 저기 뭐냐, 가족을 꾸리시게 되면 또 가족, 집을 사시게 되면 또 파이낸스 막 이런 것까지 저희가 토탈 서비스로 해드리니까 여러분들 보시죠.
거의 인생 상담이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여기 오시면 그러니까 유학뿐만이 아니라 이제 호주에서 사는 것들을 다 같이 어떻게 보면 동네 형, 동네 아니면 뭐 이렇게 뭐 잘 나가는 형, 아니면 어디든 또 이렇게 언제든 무슨 어떤 분야에서 또 문제가 생기면 또 이렇게 에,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관계로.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렇죠. 이제 네. 네. 요리뿐만이 아니라 이제 호주에서 어떻게 생활해야 건강하게 생-, 저-, 지낼 수 있나 그런 걸 이제 상담을 하기 때문에 예, 편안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어. 자, 그러면 이제 육 년 동안 잘 쌓아왔어요. 커리어도 너무 잘 쌓아왔고, 그다음 원엘 레스토랑에 이제 주니어 수셰프로도 있고, 본인은 그래도 어느 정도 다 뭐, 뭐, 물론 만족하지는 않겠지만, 만족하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위치가 있어요.
네. 네.
근데 거기다가 지금 영주권도 땄다.
네.
본인의 목표가 뭡니까, 이제는?
이제는 좀, 음, 사실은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좀 더 올라가고 싶죠.
어떤 고민?
올라가고 싶고, 네.
아, 커리어적으로.
그러고 이제 꼭 셰프로서가 아니라 이제 hospitality 산업에 이제 종사하는 한 일원으로 이제 좀 약간 직업을 변경한다고 해야 되나요? 아니면은 약간 전직을 한다고 해야 되나요? 네, 그런 느낌이죠.
맞죠, 맞죠, 맞죠.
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요리사로 영주권을 따면 요리를 막 그만둘 것처럼 막 얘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본인도 알, 알겠지만 영주권 따는데 기본적으로 한 육, 칠 년이 걸립니다, 여러분들.
네. 네.
그런데 그동안에 쌓아왔던 경력을 쉽게 놓치질 못해요. 단 이제 평식이처럼 이 경력을 가지고 이 거대한 이 요식 산업, 이 hospitality 요 거시 산업에서 자기 자리를 또 한번 찾으려고 하는 이 차 전직들을 많이 이제 노력을 해요. 아마 그래서 오늘 뭐 이런 이제 영주권 받은 영상도 있겠지만, 이제 그런 이제 커리어적인 부분, 이제 앞으로 내가 뭐 하고 먹고 살 건가요?
어?
어떻게 하면 더 윤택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가?
그렇지. 어, 좀 약간 돈을 좀 벌면서 시간을 좀 줄이면서 <laughs> 몸은 에너지.
네. 어, 적게 일하고 많이 버는 거죠.
그렇지.
네.
좀 이제 그런 이제 상담들을 이제 아마 영주권자 이제 저희 이제 셰프크루 막 일 기, 이 기, 삼 기, 사 기들 막 지금 하고 있는데 이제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모였고요.
네.
이제 올 때 또 고맙다고 또 이렇게 또 선물을 또 이제 가져왔네요. 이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지금 위스키거든요. 네.
아, 돌, 예, 하고 있는데 그걸 돌리시면 <laughs>
어. 제일 좋아하는, 네, 제일 좋아하는 제가 진짜로 제가 진짜 이, 이 버번 위스키를 진짜 좋아합니다. 여러분 꼭 한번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네.
이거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네.
자, 이제 본인은 그러면, 어, 한국에서도 좋은 학력을 가지고, 그다음에 호주에서도 유학을 마쳤고 영주권까지 끝낸, 어떻게 보면 초 거의 그러니까 거의 이제 초창기 이제 셰프크루 초창기 선배로서 진짜로 잘 된 케이스의 선배로서 지금 막 이제 어? 그 이 소용돌이 속에서 이제 들어와서 이제 요리를 막 시작하시는 분들 어떤 조언을 이제 해드리고 싶습니까?
네. 네. 어,
예전의 조언이랑 좀 달라지는 게 있을까? 아니면 비슷할까요?
비슷한 맥락이긴 한데요.
네.
어, 일단은 포기를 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네. 그리고 부가적으로는 이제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되고, 왜냐면은 아무래도 이 산업이 처음에는 이제 육체를 많이 쓰다 보니까 이제 많이 상해를, 상해가 생기기도 하고, 그리고 의도치 않게 이제 다치셔서 돌아가는 분들도 많이 봤기 때문에, 네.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그래서 이제 정, 예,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예, 관리를 잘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근데 진짜로 유학을 온 목적이 여러분들 남들보다 잘 되려고 막 진짜로 훨씬 더 경쟁사에 들어와서 어떻게 보면 조금만 조금 더 큰 기회를 잡기 위해서 유학을 오시는 분들이 초반에 진짜로 막 자기 몸을 갈아 넣어가지고 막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죠.
어, 네. 네, 많, 네, 네, 네.
물론 저도 그랬고. 근데 다행히도 뭐 우리 같이 뭐 잘 살아남았고 몸도 멀쩡해서 이렇게 잘 끝까지 오시는 분도 많지만 몇몇 분들은 그 몸 관리를 못해서 중간에 울면서 돌아가시는 분들도 분명히 몇 명 있단 말이죠.
네, 많이 안타깝죠.
네.
의도치 않게 돌아가신 거기 때문에 그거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뭐 정신적인 뭐 스트레스나 정신적인 이런 데미지 같은 경우는 저희가 뭐 선배들이나 저나 뭐 술 한잔 하면서 뭐 서로의 얘기를 하다 보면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해소가 됩니다.
그렇죠.
예, 본인이 갈 뭐 방향이나 이런 것도 어느 정도 해소가 되는데 몸이 망가져 버리면 너무 힘들 거예요. 그러면 몸이 망가져 버리면 일단 정신도 망가지게 돼 있잖아요. 이 분야는.
그렇죠, 아무래도. 예, 예.
예.
아무래도 왜냐면은 몸이 망가지면은 이게 내가 이렇게 몸이 약한 사람이었나라고 하면서 이제 정신이 무너지는 경우도 봤기 때문에,
본인은 그 몸 관리 어떻게 하셨습니까?
어, 저는 이제 사실 그 이전 영상 보시면은 제가 이제 상당히 이게 좀 부-, 불어 있어요. 예.
<laughs>
<laughs> 예, 그래서 사실은 덜 먹고 더 움직이려고 하고, 네.
운동 많이 하고. 음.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탄산음료를 안 먹습니다, 이제.
아, 저 엄청 좋아해요.
네. 뭐, 어, 건강하시네요.
아, 엄청.
좋겠다.
<laughs> 나름 저도 운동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
어, 하셨었는데 이제 약간 이제 일련의 사정이 있어서, 네, 좀 쉬시고 계신데, 네.
아, 아, 아. 그래서 좀 나는 그냥 이런 것 같아요. 제가 오늘 되게 뿌듯, 뿌듯한 이유가 뭐냐면은 뭐 단순하게 영주권을 땄다 이게 아니라 평식이가의 시작부터 같이 있었고 중간에서부터도 우리가 계속 같이 있었고 영주권을 받는 이 시기 지나고 나서 쌩깔 수도 있는 이 시기에 또 자기의 진로에 대해서 찾아와 준다는 거에 저는 이 지금 셰프크루를 운영하고 있다는 거에 너무나 뿌듯함을 느끼고 감사해요.
네.
저는 고마워요.
아니요, 그래도 저는 저의 입장에서 말씀드리면은 이제 이런 고민을 할 때 이제 상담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에 감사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거기에 또 셰프크루의 또 가장 큰 장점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네.
이제 그 쉽게 말씀드리면 애프터 서비스가 있다.
<laughs> 아, 애프터 서비스가 있다.
네.
이거는, 이거는 죽을 때까지 한다.
네.
아, 왜냐면 여러분들의 돈으로 내가 이제 먹고 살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는, 이 정도는 해줘야 된다. 아, 이 정도는 해줘야 된다. 그리고 그 하나하나의 요리사분들이 어떻게 보면 저의 자산이에요.
와.
뭐 돈으로서의 자산도 되지만 저의 인맥으로서의 자산들, 그 다음에 시드니에 뭐 요리사만 천사백 명 있는데 뭐.
예, 그렇죠. 네트워크로서의 자산들. 네, 네.
네. 그래서 앞으로 좀 이제 평식이가 어떤 길을 갈지는 잘 모르겠지만 요런 진짜로 다른 만약에 길을 가게 되더라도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좀 더 좋은 긍정적인 또 요리사의 뭐 몇, 이제 면모를, 모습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도 어, 정상에 자주 출연할 수 있도록 열심히 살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무튼 뭐 모든 사람이 지금 어려운 시기예요.
네.
어려운 시기인 건 맞지만 희망 잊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아, 그 다음에 항상 얘기한 게 건강관리, 열정관리, 체력관리 하시는 그런 또 셰프크루 학생들이 또 되시고, 네, 열심히 또 우리가 한번 나가봅시다.
네. 포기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네. 그러십시다.
네, 아무튼 다음 영상으로 다음 여러 또 셰프크루 또 이야기들로, 스토리들로 네, 찾아뵙겠습니다.
네.
안녕. 술 먹자!
감사합니다!
<laughs>